하루를 여는 일 분 묵상.
하나님을 보는 눈. 천구백육십일 년에 러시아는 유리 가가린이라는 사람을 최초로 우주에 보냈다. 당시 러시아 수상 니키타 흐루쇼프는 말하기를 우주비행사 가가린이 우주에 나가보니 신은 없었노라고 했다. 씨에스 루이스는 이에 응수하는 형식으로 보는 눈이라는 기사를 썼다. 그는 우리를 창조하신 신이 계실진대 공중에 올라간다고 해서 그분을 발견할 수는 없다고 했다. 하나님이 인간을 대하시는 방식은 이 층 사람이 일 층 사람을 대하는 방식과는 다르다. 그분이 우리를 대하시는 방식은 셰익스피어가 햄릿을 대하는 방식과 같다. 셰익스피어는 햄릿 자신과 햄릿의 세계를 창조했다. 햄릿이 셰익스피어를 알려면 저자가 극중에 자신에 대한 정보를 밝혀야만 가능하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해 주셔야만 그분을 알 수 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의 정보만 써주신 게 아니라 역사의 국중에 자신을 써 넣으셨다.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예수 그리스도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 보라, 당신을 위해 그렇게까지 하신 분을 신뢰하지 않겠는가? 지금도 천사는 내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고 싶은가? 그러면 보라, 그분이 하신 일을 보라고 외친다. 당신이 그것을 보고 깨닫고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는 정도만큼 두려움이 물러가기 시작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팀 켈러 예수 예수 중에서.